안녕하세요. 최PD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일상생활5분 중국어 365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책이 되는데요. 일상생활5분중국어 365, 하루하루 다시 시작하는 중국어라는 컨셉으로 이 책을 만들었는데요. 사실 이 책을 제가 직접 쓴 건 아니고 편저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존에 있던 자료를 좀 정리를 하고 좀 내용을 추가했다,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전체적으로 기획을 하고 쓴 책은 아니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탑메이드북에서 나왔고 벌써 2년이 넘었네요. 2017년 7월 25일에 나왔고요. 판매지수 이렇게 예스24 같은 경우는 판매지수가 나왔고요. 이렇게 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가 있긴 하더라고요. 이 책의 컨셉대로 하루에 5분을 본다면 중국어 실력은 늘어날 수밖에 없죠. 우리가 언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. 꾸준함과 노력, 그 두 가지가 가장 크겠죠. 꾸준히 하다 보면 반복이 될 거고, 반복이 되다 보면 그것이 기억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여기 책을 들어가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먼저 요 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책의 페이지는 좀 두껍네요. 392페이지. 책의 크기를 보시면 약간 다이어리 형식처럼 쉽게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, 손 안에 깍 들어오는 그런 사이즈라서요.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는 사이즈 거예요. 네, 이 부분은 좀 지워드리고, 네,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. 일상적인 만남, 아는 사람을 만났을 때, 건강에 대한 인사, 오랜만에 만났을 때, 이런 식으로 데이가 쭉 이어진다는 거죠.
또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도 많을 거예요. 감사 표시라든가 사과할 때, 축하, 초대, 방문 이런 식들도 표현이 나오죠. 유창한 대화를 위한 표현, 어떤 질문할 때 쓸 수 있는 표현, 어떤 질문에 대답할 때 쓰는, 그래서 맞장구를 칠 때, 되물을 때, 제안과 권유를 할 때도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있겠죠. 상당히 많아요. 이렇게 365를 하다 보니까 벌써 설명을 했는데 저희 여기밖에 못 왔어요. 67일까지. 그래서 쭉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길게 왔는데요. 책의 이미지는 이렇습니다. 제가 지금 축소를 좀 하고 있는데요. 매일 5분 5문장, 1년만 꾸준히 공부하면 중국어가 up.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. 365 곱하기 5 하면 앞에 것만 해도 아마 1500문장이 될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이렇게, 실제로 우리가 또 화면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은 좀 달라요. 여기에서 보니까 약간 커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 좀 아담한 사이즈. 책의 내용을 제가 아까 사실은 미리 보기를 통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요거로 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네요. 약간 좀 확대를 제가 좀 해서 보여드리면 첫 번째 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죠. 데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. 이렇게 5문장씩 나옵니다. 그 다음이 또 안녕 건강에 대한 인사 부분들도 이렇게 중국어가 나오고요. 밑에 한어병음 나오고 한국어로 중국어 발음 적어주는, 사실은 교육적으로 보면 한국어 발음을 적는다는 것은 좀 좋진 않아요. 우리가 중국어 같은 경우는 성조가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리듬감이 있어야 되는데 좀 그렇게는 못하지만 또 많은 학습자들이 이런 부분들도 원하기 때문에 출판사 입장에서도 책을 판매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요구하는 경우가 많고요. 전체 추세가 좀 그렇긴 해요. 근데 뭐 마찬가지로 이런 구성으로 돼 있다는 거, 고마움을 나타낼 때 감사합니다, 대단히 감사합니다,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수고하셨습니다, 이런 표현들.
여기서 설명한 거는 장면별 구성으로 어느 상황에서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사전식 구성으로 돼 있다라는 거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어 초보자도 가볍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한글로 발음 표기를 했다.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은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서점 가서 보시면 밑에 한글로 돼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도 판매량이 많아지더라고요. 실제로 목격을 하니까 아, 이런 서 출판사들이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구나. 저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 쓰는 것도 일이고, 그리고 교육적으로 별로 좋지가 않기 때문에 별로지만, 네, 어찌됐든. 그래서 이 책 한 권으로 중국어 초중급 회화 완전 정복 이런 식입니다. 그래서 저자는 저로 돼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편저를 좀 한 책이고요. 제가 실제로 쓴 책은 요 책입니다. 같은 출판사에서 나오고 같은 컨셉으로 한 책인데요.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가 돼 있지만 일상생활 매일 중국어 365라고 해서 제가 출판사에 기획을 하고 실제로 이 기획이 채택이 돼서 영어라든가 일본어가 동시에 출간되는, 어떻게 보면 컨셉은 아주 간단하죠. 하루에 한 문장씩 365 하면 365문장이 나올 테고, 물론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구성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텐데요. 네, 좀 확대를 하다 보니까 좀 크게 됐는데 살짝 요 부분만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하루가 돼 있죠. 하루가 돼 있고 첫날이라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요 표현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. AB 대화 형식이 돼 있고 관련 표현으로 이렇게 돼 있고 다시 연습하는, 어떻게 보면 단순한 요 한 개 주제가 나오려면 한 문장, 당연히 한 문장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문장, 세 문장, 네 문장. 그래서 365 곱하기 4, 4 하면 대략 1500문장 정도 역시 마찬가지로 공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하루에 한 문장씩 공부를 하자라는 컨셉으로 좀 만들어진 거였고요. 아까 우리가 주요된 일상생활 매일 중국어, 일상생활 매일 중국어가 아니라 일상생활 5분 중국어.
네, 이 부분 제가 리뷰를 했고요. 이 책 괜찮습니다. 많은 분들이 또 공부를 하고 계시고 어떤 목표를 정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이 책 강추드립니다. 일상생활5분중국어 365 탑메이드북에서 나왔고요. 전국 어느 서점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이상 최PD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